예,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예, 어, 어, 앞번에 그 재금연한 날로부터 예, 한 이백사십오 일째 됐는데요. 예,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나이가 육십육 세가 돼가지고 아직도 담배를 피운다는 것에 예, 부끄러움을 느끼고, 그러고 그동안에 영상을 올리지 못한 그런 예, 사정을 일일이 다 말씀드리자면, 하여튼 그 <laughs> 여러 가지 일이 많았었는데 한 이백사십 일 동안에 담배는 피우지 않았습니다. 전혀 피우지 않고 금연을 계속하고 있고요. 그동안에 허리가 좀 아팠어요. 그 동작하는가, 어, 그 여러 가지 동작 중에 좀 무리한 동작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. 약간 그 <laughs> 뭐야, 이소룡 그 동작 비슷하게 좀 난이도가 높은 그 동작에 하다가 디스크가 좀 터졌다든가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조심하시고요. 나머지 그 할머니가 가르쳐준 그런 여러 가지 체조 동작 하는 데는 굉장히 그 문제가 없었는데, 제가 그 무리한 동작을 하다가 좀 다쳤습니다. 그래서 한 육 개월 동안 계속 치료받으러 다니고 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담배는 그 와중에도 피우지 않았고요. 하여튼 여러분들께 그동안 업로드 못한 거, 예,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. 죄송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빨리 알려야 되는, 그때 파워 디렉터 그 편집기도, 어, 그 날라가 버려가지고 컴퓨터를 바꾸는 과정에서, 그러니까 지금 텐인데 그 일레븐으로 바꾸는 과정에서 새로 깔다가 그 파워 디렉터 제가 사둔 편집기가 날라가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그 편집기도 사용 못 하는데, 오늘 그래도 무리를 해서라도 제가 어, 여러분들에게 지금 <clears throat> 업로드를 한번 해봅니다. 저는 계속 금연 중이고 여러분들도 예, 금연 잘 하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체조도 하겠습니다. 어. 아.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안전하시게 이 봄을 잘 보내시기 바라고, 에, 오늘 촬영일은, 어, 이십오 년 삼월 십오 일입니다. 예, 십오 일 아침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빠잉. 계속 체조하고 또 금연을 유지하겠습니다. 여러분 계속 좀 지켜봐 주십시오. 오늘은 숏 영상으로 올려드립니다. 예.